요한일서는 사도 요한이 소아시아 교회를 대상으로 기록한 편지가 됩니다. 이 서신은 믿지 않는 자들이 아니라 믿는 믿음의 사람들, 성도들을 향하여 어, 기록을 한 거지요. 그래서 어, 성도들의 바른 신앙을 독려해주고 어떻게 하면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좀 특이한 것은 제가 이 요한일서는 편지를 한 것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어, 일반적인 편지의 글과는 조금 다른 것을 봅니다. 이 요한서신은요, 어, 인사글이 없어요. 오늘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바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편지 같으면 어, 내가 어, 일반적으로 다른 서신서를 보게 되면 어, 누구누구가 예를 들어 뭐 어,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바울은 누구누구에게 편지한다. 그렇게 하면서 축복의 말을 이야기하는데 오늘 요한일서는요, 그런 뭐 설명들이 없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편지한다 이것이 아니라 바로 제일 먼저 이야기를 하는 게 바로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하여 생명의 말씀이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죠. 성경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 사람의 생각이나 사상을 표현하는 도구로 사용되는 게 바로 말이지요. 뭐 글로 사상을 표현하기도 하지만 글을 모르는 사람들은 말을 통해서 자기의 생각을, 나의 사상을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과 대화를 하다가 보면 아, 이 사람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아, 이 사람의 가치관은 이렇구나. 아, 이 사람은 세상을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는구나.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요한은 예수님을 향하여 생명의 말씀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생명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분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잖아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가리켜 생명의 말씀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생명이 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예수님은 부활이 되시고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오늘 요한은 요한 일서에서 말하기를 예수님을 가리켜 생명의 말씀이라 이렇게 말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을 어떻게 이야기를 하느냐, 그것을 좀 나누어 보고 우리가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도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을 향하여 사람들 가운데에 나타나신 그 예수님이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어떤 예수님이냐? 사람들 가운데 나타나신 분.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세상 가운데 눈에 보이도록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보면 예수님은 실존하신 분임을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역사 가운데 존재하셨던 분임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요. 전설 속의 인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화 가운데 있는 어떤 사람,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님이 실제로 존재하신 분임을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그분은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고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지방에서 살아가셨던 분임을 이야기합니다. 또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실제로 존재하신 분임을 여러 군데에서 사람들이 이야기해 줍니다. 예를 들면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고향으로 가셔서 사람들을 가르치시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 저 사람, 저 예수, 어, 목수의 아들인데, 어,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인데, 그 형제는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인데, 어, 그의 누이들은 우리와 함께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어, 저 예수가 갑자기 저렇게 훌륭한 말을 이야기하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실제로 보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가르치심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은 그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존재하셨던 그 예수님, 실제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그 예수님을 전합니다. 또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예수님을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들었고 보고 만졌다. 실제로 존재하신 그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 했고 예수님을 내가 눈으로 보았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실제로 만져보기도 했고 예수님의 음성을 내가 실제로 들었습니다. 체험한 예수님, 자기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일서를 기록한 이 사도 요한은요, 원래 이 요한복음에 보면 세례를 베푼 세례 요한의 제자였어요. 그랬다가 세례 요한이 야 봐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랬더니 예수님을 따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이 사역하시는 동안에 예수님과 함께 잠을 자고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나누고 예수님과 함께 그 여러 지방을 다니면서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실제로 보았다는 거예요. 자기의 눈으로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잠을 잤습니다. 음식을 먹었습니다. 예수님의 손을 잡아보았습니다. 그런 이 요한이 그 예수님을 내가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한 혼자 만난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보니까 우리의 손으로 만졌다, 우리가 들었다, 우리의 눈으로 보았다, 이런 뭐 복수를 사용을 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나 혼자 체험했다고 하면 사람들이 에이 거짓말하지 마, 너 거짓말로 지어낸 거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함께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만지고 주님과 함께 생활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실제로 존재하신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믿는 자가 되어야 돼요. 물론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은 야, 가짜야, 그냥 신화 속에 있었던 어떤 분이야, 이렇게 말해서 안 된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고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면, 야, 하나님이 어디 계셔? 내 눈에 보여주면 내가 믿을게. 증명하면 내가 믿을게. 이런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에 그렇죠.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아. 야, 한번 증명해봐. 야, 예수님 그거 야, 성경에 나오기는 하지만 가짜야. 실제 한 사람이 아니야. 증명해봐. 그렇게 말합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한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요, 예를 들어서 엄마 뱃속에 있는 아기가, 태아가, 야, 너, 내가 너 엄마야. 엄마가 이제 애를 임신을 한 다음에 배를 이렇게 만지면서, 야, 어, 내가 너 엄마야. 아, 여기, 여기 있는 사람이 네 아빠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뭐 태교를 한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요즘 많잖아요. 그런데 아기가 예를 들어서 그럴 리 없지만 뱃속에서 엄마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뭐? 이 소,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당신이 엄마라고? 뭐 보이지도 않는데 그 옆에 아빠가 있다고? 어디 한번 나한테 보여줘봐. 그러면 내가 믿을게. 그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있기, 있을 수나 있는 일입니까? 엄마 뱃속에 있기 때문에 엄마 뱃속 밖에 있는 세상을 알지 못합니다. 이 세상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 엄마라는 존재가 실제로 있는지, 아빠가 옆에 있다고 하는데 그 아빠가 진짜 있는 것인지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아이의, 태아의 엄마 아빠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걸 우리는 알잖아요. 어떻게 압니까? 우리는 이미 이 세상 가운데 살기 때문에 이것을 경험상으로 보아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뱃속에 있는 태아는 모르는 거지요. 언제 알게 될까요? 세상에 태어나서 자라면서, 야, 이분이 내 엄마구나, 아, 이분이 내 아빠구나, 그냥 알아, 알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보여주면 믿겠다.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존재는 이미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은 성경을 통해 증명이 되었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통해서도 이것을 만든 분이 계시다는 것을 사람들은 다 인정을 합니다. 우연히 만들어졌다고요? 그것이 시작이 어떻게 됐을까요? 그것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과학자들도 말할 수 없는 그 처음 존재에 대해서 사람들은 누구나 다 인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 비록 눈에 보이지 않고 우리가 지금 손으로 만질 수 없다고 할지라도 그 예수님이 계신, 어, 계셨고 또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비록 못 만났다고 할지라도 만난 사람들이 증언을 하고 있잖아요. 오늘 요한이 증언을 합니다. 내가 그 예수님을 들었고 예수님을 보았고 나의 손으로 만져보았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만났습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그러므로 이 예수님을 우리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기 원합니다. 비록 지금 내 눈에 보이지는 않을지라도 성경을 통해서 증명된 그 예수님, 생명이 되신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요한이 왜 이렇게 예수님, 생명의 말씀이신 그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다른 이야기하지 않고 너무 막 바쁘니까 급하게 이 예수님에 대해서 바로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 그것은요, 오늘 이 예수님에 대해 왜 이야기를 하느냐? 주님과 참된 사귐이 있게 하기 위해 이렇게 급하게 편지를 씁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귐이라고 하는 것. 사람이 혼자 살 수가 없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 아, 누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사회적 동물이다. 혼자 살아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한자에 사람 인자도 보면 어, 설명하기를 이렇게 사람 인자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한 사람 가지고서는 사람이 존재할 수 없다는 거예요. 최소한 두 명 이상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기대는 존재가 바로 사람이다. 이렇게 설명들을 합니다. 사람은요, 혼자 살아가기가 참 어려워요. 누군가 함께 있어야 돼요. 함께 있으면서 사귐을 통해서 사람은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사람을 만나고 누군가를 사귄다고 하는 것, 누군가를 어, 누군가 교제한다고 하는 것, 이것은 순수한 사귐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뭐 쾌락을 위해서, 때로는 돈을 위해서, 명예와 권력을 위해서 사람을 사귀는 것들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요한은요, 사사로운 유익을 위한 사귐이 아니라 참된 사귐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삼 절에 보니까요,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사귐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하여 여러분 참된 사귐을 가지기 원합니다. 그런데 그 사귐이라고 하는 것은, 참된 교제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일반적인 세상 사람들과의 교제가 아닙니다. 그렇게 말하는 거지요. 내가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쓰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사귐이 있기를 원하는데 그 사귐은 먼저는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사귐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다음에 에덴 동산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사람을 만드셔서 그 에덴에 살게 하십니다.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에덴에 두셨어요. 그리고 뭐 하셨어요? 아담과 교제하는 거예요. 사귀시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담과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아담에게 동물들을 이끌어내고 아담에게 동물의 이름을 짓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야 아담, 야 네가 한번 해봐. 예, 얘 이름 좀 한번 지어줘봐. 하나님과 아담은 사귀는 관계였어요. 그런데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과의 사귐이 끊어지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거예요. 자기 멋대로 행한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마음이 상하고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어요. 끊어졌어요. 교제가 단절된 것입니다. 성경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에는 보니까 왜 이런 일이 생겼느냐? 죄악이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갈라놓았다 그랬어요. 죄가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어서 우리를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게 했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을 놓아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같이 사람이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를 할 때에 사귐이 깊어지겠죠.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 얼굴을 가리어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볼 수 없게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죄라는 거예요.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교제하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여러분, 친구들끼리 잘 지내다가 어느 날 둘이 막 다투었어요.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회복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서 아 미안해. 아 내가 미안해. 잘못했어. 야 우리 그냥 어, 풀어. 용서해주고 우리 다시 한번 잘 지내보자. 이렇게 화해의 손길을 내밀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상대방도 아, 그래, 나도 잘못한 것 같아. 그렇게 받아줘야지만이 관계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누군가 손을 내밀고 받아줄 때의 관계가 회복이 되지요. 방식이 있습니다. 손을 내밀었는데 상대방이 이해하고 상대방이 마음이 풀어질 만큼 그 사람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해줄 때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상대방하고 싸웠어요. 둘이 싸웠는데 저 사람은 아, 와가지고 나는 이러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어, 사과를 하면은 내가 마음이 풀릴 것 같아. 이런 마음이 있는데 엉뚱하게 다른 얘기만 하고 그거에 대해서 사과를 하지 않는다 그러면 잘 관계가 회복되지가 않습니다. 친구끼리도 그런데 하물며 예를 들어서 왕과 신하의 관계가 한번 어그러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왕과 신하, 이것은 뭐 어? 위와 아래 이러한 계급적인 차이가 있잖아요. 왕과 신하의 관계가 틀어지고 깨어졌어요. 그러면 화해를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신하가 왕의 마음에 맞게 왕의 방식을 따라서 화해를 해야지만이 관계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신하가 왕에게 잘못한 게 있어서 왕이 신하를 기분 나빠요. 저거 어떻게 어, 저거 관직을 어? 박탈을 하고 귀양을 보낼까 이런 마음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신하가 왕에게 가서 어, 사죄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왕이 원하는 방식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왕의 마음에 맞춰서 왕이 이렇게 하라 그러면 네, 저렇게 하라 그러면 네, 그것에 내가 순종할 마음이 있어야지 관계가 회복이 될 수 있잖아요. 오늘 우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가 불순종, 죄로 말미암아 끊어졌습니다. 관계가 어그러졌어요. 이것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는 내 방식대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갈 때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 방식이 뭘까요? 하나님께서 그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뭐라고 하느냐? 야, 이 예수가 너의 죄를 위해 죽은 것을 믿으면 내가 그것을 인정해주고 네 죄가 없다고 용서해줄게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는 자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말해요. 그 사람이 하나님과 다시 관계가 회복됨으로 하나님과 사귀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오늘 말씀에는 보니까 예수님과 더불어 사귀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과 사귄다. 예수님과 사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을 믿어야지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는 그 믿음이 바로 예수님과 사귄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는요, 이런 얘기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 우리의 마음의 문 밖에 서서 예수님이 두드리는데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에 오셔서 마음의 문을 두드립니다. 얘야, 문 열어라. 나와 함께 사귀자. 이렇게 문을 두드리시는데 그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모셔드리면 그 사람이 바로 주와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는, 사귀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오늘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 예수님과 사귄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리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내 마음의 왕좌에 앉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과 사귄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므로 오늘 내 힘으로 뭘 하려고 하면 힘들잖아요. 오늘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나의 구주로 모시고 내 삶의 운전대를 예수님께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의 삶이 평탄한 삶, 복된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는 사귐이라는 거예요. 내가 왜 예수 생명의 말씀이신 그분을 이야기하느냐? 하나님과 또 예수님과 사귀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것이다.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이야기하는데 또 우리와 사귀기를 원한다. 우리와 사귐이 있기를 원한다. 이 말은 뭡니까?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 간에 서로 사귐이 있기를 원해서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요, 혼자 믿는 게 아니에요. 물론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예수님 믿으면 너 혼자 구원받는 거야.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그러나 동시에 성경은 뭐라고 하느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이 모임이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각 지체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모여있는 이 모임 자체가 교회요. 하나님은 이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가 서로 간의 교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라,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보면 사도행전 이 장에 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모였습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는 놀라운 사랑의 역사가 초대교회에 나타났다는 거예요. 오늘 요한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사귀고 또 특별히 우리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간에 아름다운 사귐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아름다운 사귐. 성도들 간에 서로 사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말은 성도들 간에 서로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기도를 나누고 사랑을 나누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줄 텐데 이 새 계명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사람들이 알 것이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교회로 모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로서 함께 교회 공동체로 모였습니다. 교회 공동체는요, 서로 사귐이 있어야 돼요. 이 말은 바꾸어 말하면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라는 거예요. 함께 위해주고, 함께 격려해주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함께 기도해주고, 함께 우리의 문제를 나누고, 아픈 사람이 있으면 가서 도와주고 위로해주고, 어려운 자들의 손을 붙잡아 일으켜주고, 기쁜 일이 있으면 서로 함께 기뻐해주고, 슬픈 일이 있으면 함께 울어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되라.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오늘 말씀 사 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하나님과 사귐이 있고 예수님과 사귐이 있고 성도들의 사귐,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세워져 갈 때에 기쁨이 충만하게 넘치게 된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이 힘들고 괴로울지라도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참된 사귐을 가지게 되면 우리에게는 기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먼저 잘 사귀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져서 하나님과의 사귐, 예수님과의 사귐이 있고 더 나아가서 교회 안에서 성도 간에 서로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를 나눔으로 우리 안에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